독일의 유튜버 이천사백만 되는 대형 유튜버가 대한민국은 끝났다라는 영상을 기재해서 화제가 됐는데요. 어, 이름이 커제스 게스트, 뭐 좀 특이한 이름이죠. 독일 이름이라고 해서. 그래서 저희가 한국의 저출산 고령화 문제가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다. 그렇지만은 우리에게 대한민국은 끝나지 않았다. 이천사백만이 아닌 이만 명이 이만 오천 명 되는, 어, 대한민국의 조그만 유튜버인 건프로는 얘기합니다. 저희가 위기와 기회를 공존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어떤 부분에서는 기회일 수도 있다. 반도체, K 콘텐츠, 바이오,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기반적인 산업들이 많아요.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 똑똑하잖아요. 열정적이고 희망적도 전망도 공존하는데 저희가 저성장 시대에 고성장이 가능한 분야를 중심으로 한국 경제의 현실을 한번 분석해 볼게요. 어, 저출산 고령화 맞거든요. 아이를 안 낳아서 그런 게 좀 심한데 이게 왜 그러냐면 거주의 문제가 해결이 안 돼서 누구나 공감하는 부분이에요. 어, 시멘트는 추, 추, 출시 안 된다. 근데 시멘트에 많은 예산을 들어부었고 국민들도 많이 시멘트에 그 대출받아서 투자를 많이 했죠. 그래서 첫 번째, 암울한 현실 전망, 두 번째, 희망적인 미래 가능성, 세 번째, 고성장 가능성, 네 번째, 어, 전문가의 견해 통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 이름이 좀 어렵네요. 키테스트 게스트 뭐, 뭐 어찌됐든 그 독일의 대형 유튜버가 경고를 했습니다. 대한민국은 끝났다. 그래서 이쪽 그 밈이 엄청 많이 돌았어요. 대한민국 끝났다. 한국의 저출산 고령화 문제, 대한민국 사람들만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못한다. 전 세계적으로 조명을 받았었는데 인구 소멸론. 그래서 독일의 유명 유튜버가 한국이 직면한 인구 절벽과 그로 인한 경제적 파급 효과를 과학적 데이터로 분석해서 충격적인 미래, 미래 시나리오를 그렸는데 이 우리나라 사람들만 경계를 못하고 있다 얘기를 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를 K 콘텐츠의 수출 국가인데 이게 불과 한 오 년, 십 년 내에 없어질 거다 얘기를 하더라고요. 왜냐면 역동성이 사라지기 시작하면서 K 콘텐츠에 좀 젊은 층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서비스업이 수출이 됐는데 이런 영상은 단순히 비관적인 객관적인 통계, 인구학적 추세를 바탕으로 한국 사회의 구조적 변화가 불가피함을 경고했는데 희망적인 요소도 많거든요. 한번 볼게요. 뭐, 뭐 암울한 미래는 뭐 그렇죠. 출산율 충격. 이천이십삼 년도 합계 출산율이 영 점 칠 퍼센트. 어, 그러니까 서울 경기의 출산율이 엄청 되게 엄청 안 나와요. 중요한 거는 지방의 출산율이니까 그나마 받치고 있어서 영 점 칠이 퍼센트 나온 거거든요. 서울 출산율은 영 점 오오. 근데 이게 더 줄어들고 있어요. 수도권 집중으로 더욱 심각한데 인구 대체율이 이 점 일 명에 크게 못 미친 수치로 이는 지속 가능한 사회 유지가 불가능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음, 경제적 부담, 주거비 상승, 사회적 압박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라고 얘기를 해요. 어, 그래서 아이 한 명 낳고 키우는 게 엄청 그 어렵고 힘들고 경제적으로 엄청 많이 투자가 되잖아요. 특히나 지방이 출산을 많이 해서 지방이 또 먹거리도 드물고 그래서 좀 그런 부분이 사회적 통합의 압박을 받는다는 거죠. 인구 절벽의 현실은 이천이십사 년도 현재 고령화 비율 전 인구의 이십 퍼센트가 육십오 세 인구가 넘어갔고, 어, 앞으로 십 년 후면은 전 인구의 오십 퍼센트가 육십오 세가 넘어갑니다. 어, 십 년, 이십 년 정도죠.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 전망은 고령화 비율이 인구는 사천칠백만으로 줄어들고 고령화율이 전국 인구의 삼분의 일. 그렇죠. 이천이십 년도에는 전 인구가 삼천오백만으로 줄어들고 고령화 비율이 오십 퍼센트 이상. 어, 몇 년 남았네요. 이십오 년 남았네요. 그렇죠. 이십오 년 후에, 어, 전 인구가 삼천오백만으로 줄어들고 전 인구가 육십오 세 인구가 오십 퍼센트가 넘는다. 이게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노동력 부족, 소비시장 감축, 사회보장제도 붕괴, 경제 전반의 구조적 문제를 의미하고 특히나 생산 가능 인구, 대한민국 걱정 인구죠. 십오에서 육십사 세 인구가 경제 활력이 저하한다고 얘기를 하는데, 어, 저희는 제가 이제 마흔 중반이거든요. 육십 대, 칠십 대도 일을 해야만 하는 시대다. 어쩔 수 없다. 인구 절벽의 현실입니다.
고령화 사회의 부담은 육십오 세 인구가 전 인구의 이십 퍼센트를 넘어서 나이가 들면 보수적으로 변하거든요. 왜냐면은 이게 뭐 열정도 사그라들고 보수적으로 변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쇼핑몰 상담을 하다 보면은 젊은 층에서는 한 달에 천만 원 벌고 싶어요 그런 욕구가 있는데, 어, 육십오 세 넘어가잖아요. 한 달에 백만 원만 벌고 싶어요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에너지 투자가 그만큼 안 나온다는 거고, 뭐 사회 경험 많이 해서 그런지 뭐 어찌됐든 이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는 선진국에서 가장 빠른 속도의 고령화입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고령화 비율이 전 인구의 이십 퍼센트, 우리나라 육십 년대 예상 비율은 오십 퍼센트, 노인 부양비는, 어, 일 점 이 명, 생산 인구의 일 점 이 명이 노인 한 명을 부양해야 되는 그런 시대. 어, 연금 시스템의 붕괴, 이천오십 년도 기간에서, 어, 국민연금 삼십만 원도 없어집니다. 현재 보험료율이 구 퍼센트에서 이십칠 퍼센트 인상이 필요, 불가피하고요. 급여 수준에서 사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하향 조절이 불가피합니다. 세대 간의 갈등 심화 우려가 되고, 현재 연금 구조를 지속 가능한 확보와 국민연금 우리나라에 돈이 제일 많은데도 불구하고 없어집니다. 그냥. 어, 그리고 근본적인 제도 개편이 없는 미래 세대의 노후 보장이 불가능하고요. 저희 노후 부분 그 알아서 서바이벌 각자 도생하셔야 돼요. 근데 어떤 분 저는 유튜브 키워서 노후 준비하려고 하고 쇼핑몰을 키워서, 어, 와이프한테 노후 준비 끝냈다고 얘기하는데 와이프랑 이혼하면 절대 안 되겠죠. 그래서 어쨌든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경제적 도전, 생산성 저하, 노동 생산성 순위는 오이시디 국가 삼십팔 개국 중 이십칠 개국. 네, 생산성, 시간당 생산성은, 어, 우리나라 선진국이에요. 오이시디 평균 생산성 수준은 우리나라도 일을 많이 하죠. 그래서 근로문화의 낮은 장기간 근로문화에도 불구하고 낮은 생산성은 한국 경제의 구조적 문제점으로 보여지고, 이 디지털 전환의 지연, 혁신 부족, 경직된 수평 조직 문화가 아닌 그 직렬사회 조직 문화. 우리나라 군대 갔다 오면 군대 문화가 있잖아요, 남자들 사이에서. 그래서 이게 좋은 점도 있고 안 좋은 점도 있거든요. 좋은 점은 굉장히 스피드하고 굉장히, 어, 그렇게 좀 변하는데, 어떻게 보면 값진 게 또 없어지는 걸 수도 있는데 그게 또 안 좋은 부분일 수도 있다. 지금 사회는 유니크하고 튀어야 생산성을 발휘하거든요. 보랏빛소가 온다는 것처럼 개성이 발-, 이렇게 발휘가 돼야 되는데 이게 또 안 좋은 부분도 있다는 거죠. 생산성 향상이 저성장 함정이 벗어나기 어려운 현상이라고 합니다. 대신에 조직 문화 경험하는 팀워크 같은 경우는 잘 마치거든요. 그래서 디스플레이 저성장의 함정, 뭐 인구 감소, 내수 위축, 투자 축소, 실업 증가 이런 부분이 있죠. 어, 디스플레이션과 저성장의 함정. 그냥 수출돼, 그 수출이 아니라 그 남북 통일 때문에 끝나는데, 아, 이게 남북 통일, 우리의 소원은 남북 통일 그런 얘기가 이제 없어졌죠. 우리의 소원은 통일. 저 어렸을 때만 해도 그런 노래 불렀었는데, 그래서 뭐 경제적 이유로도 통일이 되면 없어집니다. 그게 내부 갈등 요소도 없어지는 요소가 있고요. 그 사회적 문제의 심화, 청년층 문제, 어, 아이엠에프 때 저가 대학교 때 아이엠에프거든요. 어떻게든 서바이벌 하려고 일을 했었어요. 근데 지금 청년층은 우울증도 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장기 실업률이 증가하고 이십 대 실업률이 칠 점 이 퍼센트, 그러니까 구직 단념, 단념자가 급증하고 결혼 기피 현상, 사회적. 그래서 예전에 오 년 전부터 엠포라고 했거든요. 뭐 취직 포기, 결혼 포기, 어, 내 집 마련 포기, 아이 낳는 거 포기, 내 집 마련 포기, 뭐 팔포, 팔포 엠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사회 전반적으로 우리나라 노인 빈곤율, 노인, 노인 그 자살률이 되게 심각해요. 고독사가 연간 삼천오백 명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건강, 정신, 뭐 고독 삼독이라고 하는 고독과 뭐 경제적 그런 위험, 그 육체적으로 그 여러 가지 그 이유가 많죠. 그리고 세대 간의 갈등이 좀 심화돼 있고 사회적 결속력이 약화돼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예전에 저희가 뭐 한 지붕 세 가족 뭐 그런 것처럼 고령 뭐 대형 가족이었는데 일 인 가구가 이제 삼분의 일 정도, 전 인구의 삼분의 일 일 인 가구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회적인 문화에 대한 부분도 좀 예전에 그 제사 문화, 뭐 그런 것도 좀 다시 살아나는 게 오히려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들어요. 근데 뭐 여성들이 굉장히 좀 힘들어하니까요. 그러나 희망적인 신호들이 있습니다. 글로벌 경쟁력이 기반, 암울한 전망에도 불구하고 한국은 여전히 강력한 글로벌 경쟁력 보유한데 특히나 기술 혁신 분야의 성과는 미래 성장 동력, 반도체, 예, 그죠? K 컨텐츠, 전기차, 현대차, 기아차, K 컨텐츠만 유로, 유일하게 중소기업이 수출할 수 있는, 그리고 세계적 이거 덕분에 어, 동남아시아나 아니면은 푸드 시장이나 미국에도 우리나라 건기식 많이 수출을 되거든요. 동남아 시장의 패션, K 패션, K food, 그리고 K 컨텐츠의 영향으로 K 뷰티, 어, 좀 컨텐츠의 영향이 있어서 그게 또 수출했던 것도 있겠죠. 그리고 세계적인 위상, 이 브랜드 인지도에 따라서 좀 많이 틀리니까 반도체나 전기차는 우리나라 기술 앞서가고 있죠. 근데 중국에 위협받고 있다는 걸 아실 필요가 있죠. 중국이 웬만한 기술은 앞서갔으니까. 중국이 전 세계 공장이잖아요. 반도체 산업은 세계적인 일 위를 위상을 가지고 있고, 예전에 삼성 반도체에서 하이, 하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뭐 위상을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거든요. 반도체 뭐 수출률은 뭐 어마무시합니다. 삼성과 하이닉스 합계가 칠십 퍼센트 메모리 반도체 점유율이요. 그리고 K 컨텐츠 열풍, 어, 서비스 서비스 수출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그 다음에 드라마, K-팝, K-게임, 뭐 웹툰 이런 부분이 자랑스러운 부분이고, 여기 따라서 먹거리가 K-food, K-패션, K-뷰티 이렇게 먹거리가 딸려가고 있죠. 그래서 보통 대기업들이 들어오면 안 되는데 그 씨제이 같은 회사가 어, 보통 천억 시장 들어오거든요. 뭐 오메가쓰리, 뭐 프로바이오틱스 만들고 뭐 비비고, 아, 비비고는 워낙 있었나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그 K 컨텐츠의 영향으로 다른 상품들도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바이오 산업의 급성장이에요. 셀트리온, 와, 이거 멋있죠? 바이오시밀러 세계 삼 위, 삼성 바이오 씨엠오 분야 세계 이 위, 에스케이 바이오 사이언스 백신 플랫폼 확보, 예, 이천이십오 년 성장. 저는 셀트리온 서정진 선생님 그 자서전 보면서 야, 불과 십 년, 이십 년 만에 전 세계 삼 위를 했다는 게 대단하다. 근데 이분이 굉장히 좀 그 셀트리오니즘이라는 책 한번 보시면은, 어, 이분을 존경하지 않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런 기업인들이 많이 나오는 나라가 우리나라가 선진국이 되겠다 생각이 듭니다. 어, 굉장히 검소하시죠. 그래서 엄청 재벌 기업의 오너가 됐는데도 뭐 라면을 즐겨 드시고 싸구려 와이셔츠를 입고 다니고, 어, 이런 부분이 있는데, 좀 그 책을 보면서 아, 기-, 기업인들의 정신을 본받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셀트리오니즘이라는 책 한번 권해드립니다. 어, 정부 지원 정책 K바이오 벨트 조성 사업이 있고 이천삼십 년까지 이백사십 조 투자원을 해요. 바이오 클러스터 구축, 글로벌 임상시험 허브. 저도 이제 건강기능식품 분야를 하는데, 어, 이 분야를 좀 부러워해요. 바이오테크 산업. 그리고 여기 직장인들이 연봉이 좀 세더라고요. 그래서, 어, 직장인분 중에서 저희가 이제 건강기능식품 한번 해봐야겠다고. 아무래도 이게 계열이 직렬이라고 표현은 계열이 좀 비슷한처럼 느껴. 건강기능식품은 의약품은 아니거든요. 건강보조식품, 그냥 식품인데 건강을 더 플러스 알파한, 그래서 약간 비슷한 카테고리에 있다는 느낌이 들긴 하죠. 그래서 약사분이나 의사분들 많이 취급을 하고요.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로드하게 들어가면요. 미래 모빌리티 산업의 핵심을 볼게요. 전기차, 전기차 배터리 테슬라 저는 팬 됐거든요. 테슬라 자동차 어, 멋있더라고요. 우리나라도 자동차 잘 만들긴 하는데 아쉬워 저는 아직까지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외국 자동차를 좀 좋아하는.
이천이십사 년도 배터리 산업이 이십 퍼센트가 성장하고 엘지 에너지 솔루션, 에스케이온 글로벌 톱 쓰리를 진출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차세대 배터리 기술 상용으로 고체 전지 리튬 메탈 배터리 개발을 했고요. 그리고 이천삼십 년도 기준으로 자율주행 자동차 배터리 분야가 유망하다고 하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우리나라 에너지 밀도 경쟁 우위를 확보하고 글로벌 시장에 진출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기술 혁신의 가속화, 에이아이 전 인구 전 국민의 요즘에 우리나라 모바일 어, 대중화 빨라졌잖아요. 인터넷 보급률 빨랐고 전 세계적으로 에이아이 보급률이 빨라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에이아이를 만들 수 있는 프로그램 커서라는 프로그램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저희가 만들지는 못하더라도 사용할 수 있는 능력, 왜냐면 그 나눠져요. 정말 에이아이 도구를 사용해서 에이아이를 부리는 사람과 에이아이한테 부림받는 사람으로 나눠질 거라고 미래학자들 얘기하거든요. 에이아이한테 부림받는 노동계층이 아니라 에이아이를 부리는 사람, 에이아이 코딩을 못하더라도 에이아이를 잘 다루는 사람, 그게 우선은 일 차원적으로 생산성이 강조가 돼버려요. 생산성이 극대화된다는 거죠. 에이아이 디지털 전환, 그러니까 네이버 하이, 하이퍼클로바 X, 한국형 거대 언어 모델이라고 하는데요. 카카오브레인 에이아이 기술 특허, 삼성전자 에이아이 반도체 기술, 엘지전자 에이아이 가전제품 글로벌 시장 진출, 친환경. 뭐 챗지피티 생성형 에이아이는 뭐 한국에도 많아요. 그냥 전통적인 챗지피티 에이아이가 있고, 젠스파크라는 에이아이도 있고요. 클라우드라는 에이아이, 뭐 구글에서 만든 제미나이도 있고, 어, 퍼플렉시티라고 있고, 또 이제 일론 머스크가 만든 그록이라는 에이아이도 있습니다. 에이아이 프로그램도 굉장히 많거든요. 어떤 프로그램든 어떻게 활용하느냐, 어떻게 내가 실용적으로 하느냐가 엄청난 퍼포먼스가 차이를 벌어진다고 생각이 들어요. 뭐 우선은 해보세요. 그리고 정부의 지원적, 저 뭐 전략적 지원 정책은 어, 디지털 뉴딜, 뭐 에이아이 데이터 댐 구축, 디지털 헬스케어 확산, 어, 이 건강 분야니까 여기 좀 기대를 걸어봅니다. 어, 그리고 그린, 어, 이에스지 산업, 전 세계적인 뭐 보급률이죠. 어, 친환경, 그래서 어, 비건 제품이라고 하나요? 비건 제품 같은 경우 선호도 현상이 있고요. 그렇게 바뀔 거라고 생각이 들고, K의 바이오 정책, 바이오 강국의 글로벌 임상시험, 바이오 펀드 육성, 규제 샌드박스 운영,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커머스 디지털 서비스 성장, 우리나라 일 위 이커머스 디지털 서비스. 이천이십삼 년도 온라인 쇼핑몰 매출 계속 매년마다 상승하고 있고요. 매년 팔, 구 퍼센트씩 성장하고 있어요. 그리고 배달 서비스도 활발하고 있고 세계에서 가장 발달된 배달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이거 좀 말이 많죠. 자영업자들 간의 갈등, 그리고 평균 배달 삼십 분. 어, 근데 팬데믹 구글 같은, 아, 구글이래. 쿠팡도 커진 게 새벽 배송 때문에 커졌거든요. 새벽. 예, 남들이 활동 안 하는 시간을 갖는 게 지속하면 경쟁력을 가집니다. 어, 저희도 개인도 마찬가지예요. 기업도 그럴지언정 개인도 남들이 놀고 있는 시간에 뭔가를 하셔라. 쇼핑몰 하시든 유튜브를 하시든 그게 지속하면은 압도적인 경쟁력 차이를 벌어낸다. 네, 이거 아실 필요가 있어요. 특히 live commerce, social commerce에서 혁신적인 비즈니스 모델이 등장하고 있고요. 공동구매 시장도 커지고 있고 이커머스 쿠팡 엄청 커지고 있고 밀키트는 매년 이십육 퍼센트씩 성장이 예견돼 있고 건강식품 매년 칠 퍼센트씩 성장이 예견돼 있어요. 그래서 뭐 전체 온라인 시장은 매년 팔 퍼센트, 팔, 구 퍼센트 성장이 예견돼 있고요. 근데 우리나라 왜 제로 성장이죠? 일 퍼센트, 일 퍼센트. 건설 그 토건족 건설 그쪽이 너무 마이너스를 쳐버려서 그렇죠. 시멘트는 수출이 안 됩니다. 근데 이커머스 시작해서 유통업으로 들어가고 유통업으로 들어가서 쇼피, 라자다, 아마존 이렇게 들어가서 수출업까지 가능하거든요. 내 상품 오이엠, 오디엠을 가지고 있으면은. 그래서 온라인 셀러로 시작해서 유통업으로 들어가서 수출업으로 할 수 있는 디지털 생태계를 갖추고 있다. 예, 유통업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냥 셀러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아, 셀러로 시작하긴 한데 유, 엄밀히 말하면 유통업이라는 거를 명확하게 아실 필요가 있죠.
어, 전문가들의 전망을 학습적인 근거와 함께 트렌드 코리아 이천이십오 년도 예전에 체리 필터 전 트렌드 코리아를 매년마다 보거든요. 건강, 디지털, 친환경, 보랑이도 성장 동력을 제공할 것이며 특히 엠지세대 소비 패턴이 새로운 변화. 엠지세대 건강기능식품 많이 먹어요. 어, 그런, 뭐 그런 나이가 있는다고 건강기능식품만 드시는 게 아니라 엠지세대들이 건강기능식품 먹는 게 뭐 오메가쓰리, 뭐 홍삼, 뭐 프로바이오틱스 그런 거 먹는다는 거죠. 그리고 최배근이라는 한국경제의 미래 저자분은 한국 기술혁신의 글로벌 시장 동력을 통해 저성장 구조를 극복할 수 있다. 핵심은 혁신 생태계 구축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케이디아이 그 경제전망은 경제성장률 일 점 팔 퍼센트, 이게 높은 성장률 아니죠. 근데 반도체 바이오 중심의 성장. 그래서 응원드립니다. 어, 그 바이오 산업이랑 반도체 산업, 그리고 수출 회복세가 지속할 거로 예견되고 민간 투자 점점이 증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쩔 수 없어요. 수출 주도로 나가서 우리나라는 조그만 땅덩어리의 섬나라예요. 나중에 통일이 되지 않으면은. 그래서 섬나라 내수시장이 인구수도 계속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라서 더더욱 수출을 해야 된다. 그리고 전 인구가 똑똑해져야 된다. 예, 에이아이를, 어, 에이아이 도구가 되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를 부리는 사람. 어, 코시스의 통계는 헬스케어 매출이 매년 십 점 이 퍼센트 증가하고 있고 아이티 서비스 수출이 십이 퍼센트 증가하고 있고 문화 콘텐츠 수출은 십오 퍼센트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년마다 고성장을 분야를 하는 분야들이 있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 쿠팡 같은 경우 지금 이십육 퍼센트씩 매년 성장하고 있고요. 온라인 전체 시장은 매년 팔 퍼센트 성장하고 있고 건강식은 매년 칠 퍼센트씩 성장하고 칠, 팔 퍼센트 성장하고 있고요. 밀키트 먹는 거는 매년 이십육 퍼센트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화장품 해가지고 K 콘텐츠의 영향, K 콘텐츠도 이십 퍼센트씩 성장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콘텐츠의 영향으로 그 많이 성장하고 있고요. 그래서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전략은 분명 심각한 인구학적, 경제적 도전에 직면하고 있는데 이 경고를, 경고를 가볍게 무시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문화를 좀 바꿔야 될 필요가 있다. 갈등 문화에서 통합 문화로. 왜 이게 갈등이 있었냐? 어, 제가 보냐면 남북 갈등, 뭐 호남 영남 지역 갈등, 세대 갈등, 남녀 갈등 여러 가지 갈등 요소가 있는데 이게 거주의 갈등도 있었어요. 경기도, 뭐 서울, 서울에서도 강남, 강북, 어, 강남 살고 어디 아파트 살면은 이게 부모님 사이에서 갈등이 아이들 사이 갈등도 생긴 거죠. 저 아파트 사는 사람이랑 놀지 말래. 어, 저 집 사는 사람이랑 놀지 말래. 아이들 문화에 대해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님 차로 인해서 그 차가 뭐라고? 예. 그, 그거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그 차. 근데 이 차를 좀 국-, 뭐 국산차가 아닌 뭐 중형차, 세단, 뭐 외제차 그렇게 나눠지는 그런 갈등의 요소, 구분짓는 문화가 이런 부분을 우리나라에게 떨어뜨렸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국력의 떨음, 국-, 국격의 떨어뜨림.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통합하고 통합하고 또 갈등하는 게 아니라 통합하면서, 어, 지금 잘 나가는 산업에 더 투자하고 반도체, K 콘텐츠, 바이오테크에 강점 집중 투자하고 그리고 혁신 생태계 구축하고 기술 혁신, 어, 창업 예전에 뭐 새마을 운동처럼 잘 살아보세 그런 운동을 했잖아요. 전 국민이, 어, 뭐 에이아이 지금 산업은 뭐 효율화 산업이죠. 그래서 뭐 무조건 노동을 많이 투자한다고 답이 나오는 게 아니라 계속 소프트웨어 산업에 투자하고 머릿속에 투자하고 그걸 부리는 사람으로 계속 노력하는 거. 그리고 발전 지향적으로 그 수익률이 좋은 산업에 투자하는 게 뭐 그렇다고 저희가 갑자기 뚝딱하게 반도체 산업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어, 성장 예견이 된 산업에 업종 전환을 꼭 해봐셔라. 업종 전환을 꼭 해보자. 물론 우리나라 내수시장에 자영업 하신 분들도 많고 직장인분들도 많으셔야 돼요. 근데 자영업이 우리나라는 과도하게 많은 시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중소, 어, 대기업 직장인이나 중소기업 직장인들 연봉이 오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연봉이 오르지 않으니까 고용 창출도 잘 안 되고 연봉이 오르지 않으니까 어, 내수시장에 돈을 또 안 풀게 되는 악순환이 반복이 되니까 자영업자는 힘들어지고, 그리고 그 위에 또 건물주들, 상가공실이 엄청 많잖아요. 건물주들도 힘들어지고, 그래서 이거를 다시 성장 동력을 수출 기반으로 돌려서 내수에 돈을 끌어오고, 자영업은 온라인 디지털 트랜스포머로 물갈이하고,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도 뭐 직장인분들 워낙 또 잘하니까 영구 직장이 없다는 걸 생각하시고 준비를 하시는 그런 게 선순환이 좀 필요하다는 거죠. 결론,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전략 전환들이 있습니다. 아이엠에프 때도 위기였을 때 기회인 분들이 있었고요. 어, 저희가 금융위기 때도 위기를 기회로 만든 분들도 있었어요. 코로나 때도 저희 바이오 회사들 엄청나게 선전했고, 뭐 마스크 회사도 엄청나게 선전했잖아요. 어, 참고로 저희 쇼핑몰 쪽도 코로나 때 엄청 활황이었어요. 그래서 저희 경쟁업체들이 많이 생겼거든요. 어, 저희가 되게 오래된, 어, 불과, 불과 칠 년, 제가 칠 년이나 넘게 쇼핑몰 분야에 있었는데, 안타까운 거는 유튜버를 빨리 시작을 못했다는 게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쇼핑몰이 엄청 큰 돈이 된다는 거를 어, 불과 이 년 만에 알게 됐다는 거죠. 왜냐면은, 어, 그래서 쇼핑몰 같은 경우 더 집중을 하고, 그래서 월, 화, 수, 목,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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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요일하고 일도 없이, 어, 뭐 잠자는 시간 빼고는 다 일에 매달리는데, 왜냐면 고객도 창출해야 되고 삼백만 가지고 고객들 강의도 하고, 그리고 쇼핑몰도 또 키워나가서 보여줘야 또 고객분들이 셀러분들이 따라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쇼핑몰 매출도 저는 이제 입증하고 증명하기 위해서 막 백억 매출 그렇게 도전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저도 도전하는 과정이고, 여러분들 셀러분들도 직장 소득 정도 나오시면은 하다가 관두시지 않거든요. 방향이랑 속도가 중요합니다. 어, 방향은 이 방향이 맞거든요. 근데 속도가 너무 안 나오면은 궤도 이탈을 해버려요. 방향과 속도를 가이드라인 좀 잘 해드리고 있습니다. 프로권프로티비에서 항상 그 무료 세미나 줌 오프라인으로 진행하고 있고요. 그 다양한 세미나 전자책 보내드리면서 다양한 내용 콜라보 공유하고 있습니다. 무료 세미나 그 상단에 신청 링크 걸어드리니까요. 신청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엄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